오늘 전체 수업 제목은 웰니스 치유 솔루션이고, 자연 속에서 체험을 통해서 자연과의 교감을 하지만 그 교감이 결국 나를 좀 더 만나고 나를 회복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. 먼저 요 종이를 한번 봐주세요. 10시 반부터 10시 50분, 20분 동안 오늘 여기 시설에 대한 간단한 소개, 그 다음에 10시 50분부터 저 계곡 금방 들어오는 쪽에 보셨죠? 거기를 샌들, 장화 있는 분은 장화 신어도 되고 맨발로 걷는 건 권하지는 않습니다. 돌이기 때문에. 그래서 계곡물 걷기 체험을 통해서 돌은 여기 자연 경관을 그대로 보존해야 되기 때문에 돌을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. 단 가장 예쁜 작품성 있는 돌을 하나씩 골라서 그 돌을 가지고 나중에 가장 잘 생긴 돌, 가장 작품성 있는 돌을 고른 분에게 오늘의 챔피언을 부여할 겁니다. 부상은 따로 없습니다. 그 다음 11시 반부터 약 20분 동안 멘탈충전소 전체를 한 바퀴 순회하면서 사진 촬영을 할 겁니다. 물론 영상 촬영도 가능하고, 그 다음에 11시 50분부터 12시 40분까지 저는 점심시간을 30분만 하려고 했는데 우리 대표님이 무슨 먹는데 또 목숨을 건다고 또 이래 하시니까 시간이 30분이면 원망이 심할 것 같아서 50분으로 여유있게 잡아놨습니다. 그리고 12시 40분부터 1시까지는 나를 찾는 멘탈 여행, 이때는 호흡 훈련, 명상 프로그램을 진행할 겁니다. 그리고 1시부터 3시까지 2시간 동안 돌탑 쌓기, 돌탑을 쌓으면서 내 안에 뭔가 정돈 안 된 마음을 좀 정돈해 보기도 하고, 또 돌탑이 어떻게 하면 무너지지 않고 안정되게 쌓아 올라가는 그런 과정들을 직접 체험하면서 내 삶에서도 혹시 잘못된 돌이 있지 않는지, 돌을 잘못 놓은 건 없는지를 한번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데, 그건 나중에 두 개 조로 나눌 겁니다. 두 개 조 나누어서 각 조별로 돌탑을 쌓는데 서로 의논을 해가지고 어떤 모양으로 돌탑을 쌓을 건지, 또 돌의 기초는 어떤 걸 할 건지, 이런 부분들 다 서로 협력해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3시부터 3시 30분까지 후기, 오늘 체험한 후기, 소감을 작성하는 시간을 갖고 그때 영상 촬영도 소감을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3시 30분에 공식적으로 귀가하는 걸로 지금 짰는데요. 시간은 조금 더 늦춰질 수도 있습니다. 시간 요 진행 프로그램이 만약에 조금 지체되면 조금 늦어질 수도 있고 3시 30분 안에 마치기는 좀 힘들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좀 이 내용들이 실질적으로 우리 웰니스 치유 솔루션을 하는데 뭔가 도움 될 수 있고, 또 꼭 요거 같이는 아니더라도 이 경험을 통해서 다음에 내가 웰니스 치유 솔루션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들을 조금 배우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프로그램 소개는 이걸로 하고, 이 시설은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여기에 있는 요게 컨테이너 농막이에요. 요거는 합법적으로 군청에 신고해 가지고 허가를 신고된 농막입니다. 공식적으로는 3 곱하기 6 하면 6평이라고 하는데 실평수는 한 5평 정도밖에 안 나와요. 자세히 보시면 이 농막이 바닥에 떠 있죠. 컨테이너 농막을 이렇게 바닥에서 떠 있게 하는데, 제가 컨테이너를 세팅할 때는 항상 바닥에서 높이를 좀 더 많이 올립니다. 그 이유가 이걸 낮게 해놓으면 바람이 잘 안 통하고 또 쥐나 이런 놈들이 많이 덕실거려요. 근데 높게 해놓으면 바람이 잘 통하고 밑에 해충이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밑에 습기도 안 차고, 그리고 이런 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안에 우레탄 폼을 다 쏘아가지고 단열, 방음, 자가도 좀 강한 놈이에요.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이런 기능을 갖고 있는 거고, 요 테두리는 보면 야간에 정말 아름다운 성처럼 만들기 위해서 조명을 이렇게 세팅을 해놨는데, 낮에는 볼품이 없지만 밤에 보면 정말 아름다운 컨테이너 농막입니다. 요거 옮긴 지가 이제 한 2달밖에 안 됐거든요. 원래는 저 아래 보이는 저 하우스가 여기 있었고, 이 하우스를 저 아래로 옮기고 여기에 다시 신고를 해서 이 컨테이너를 놨는데, 아시다시피 들어오는 통로가 좁잖아요. 이게 못 들어와요. 그 트레일러가 못 들어와요. 그래서 저 입구에서 내려가지고 포크레인이 후진을 해가 사람이 4명이 붙어가 옆에서 잡고 씨름을 했습니다. 거의 한 들어오는데 거의 한 1시간 걸렸을 거예요.
그러면 이쪽 이 길을 해가 저리 밑
예, 돌아서 이렇게 왔습니다. 판넬이 물을 머금어 버리면 무게가 정말 6배 이상 나가요. 사람의 힘으로는 들 수가 없습니다. 이거를 저쪽 지역에서 제가 분해해가 직접 했어요, 혼자서. 이거 맡기면 이제 돈이 많이 드니까 직접 분해해가 직접 내려가지고 옮기는 건 사람이 못 옮깁니다. 크레인으로 떠가지고 차에 싣고 와서 여기서 이 올리는 것도 포크레인이 올렸습니다. 사람이 못 올려요. 조립을 제가 혼자 했다는 거 아닙니까? 아, 제가 이걸 할 수 있을지는 상상도 못 했습니다. 요 테두리 카바도 전부 제가 다 했고,
나사 되게 많아.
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요건 반사유리가 돼가지고 낮에는 밖에서는 절대 안이 안 보입니다. 근데 안에서는 잘 보이고. 예. 요거 아예 제작할 때 이렇게 해놓으면 좋아요. 그리고 여기에 보시다시피 주변이 전부 이렇게 나무, 숲입니다. 여름에 있으면 에어컨이 사실 필요가 없어요. 정말 시원해요. 이 테이블도 지금도 여기에 햇빛이 안 들어오잖아요. 시설을 아주 이렇게 좋은 위치에다가 이렇게 했고, 여기 이제 컨테이너에 대한 설명이고, 요 앞에 바닥은 여기 자갈이에요. 밑에 이거를 인조잔디, 아, 요거 이제 발품을 팔면 다 공짜예요. 무료 나눔 나오잖아요. 그럼 나눔 나오는 걸 빨리 해야 돼요. 빨리 해서 다 이거 나눔을 받아가지고 무료로 세팅을 다 했습니다.
요즘 트럭 가지고.
여기는 여기 조금 디자인을 해가지고 황토를 한 트럭 넣어가지고 황토 이렇게 걷기하고 저 아래는 모래 걷기, 자갈 걷기 이렇게 이제 체험 시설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, 지금은 이제 시설 소개하는 시간이니까 저게 평상입니다. 저기는 이제 뭐 하냐면은 호흡 훈련이나 또 아니면 단체로 앉아서 다과할 때 저기 평상을 씁니다. 그 다음에 저 아래쪽 가면은 하우스가 하나 있습니다. 하우스에는 저기는 원래 용도가 삽목을 하기 위해서 쓰려고 했는데 우선에는 지금 짐이 좀 들어있고 좀 거의 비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군데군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을 지금 아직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지금 하나 지금 숙제가 남은 게 뭐냐면, 보시다시피 자연 공간이 정말 좋아요. 그래서 나중에 저 끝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저 밭 중앙까지 이 줄 조명이 있죠. 식당 같은 데 가면 이게 불 들어오는 거, 좀 큰 거. 나는 요거. 이거를 쫙 한 줄로 다 해가 밤에 뭐가 좋냐면 밑에 계곡물이 흐르잖아요. 이 계곡물의 불빛이 이렇게 어리도록 하는 그 그림까지도 제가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까지만 뭐 시설은 간단하게 그 정도만 소개를 하고, 안전이 중요하겠죠. 오늘 행사 진행하는 과정에서 안전은 나중에 계곡물 걷기 할 때 돌에 발이 안 다치도록 반드시 샌들이나 장화를 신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숲에는 손을 함부로 넣으시면 안 됩니다.
왜냐면 지금 이제 뱀이 서서히 이제 많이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손을 함부로 숲에 넣는다든지, 그 다음에 자연은 이렇게 항상 좋잖아요. 좋은데도 뭐가 있느냐면 여기에 송충이나 애벌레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나무 그늘 밑에서 이렇게 위에 옷깃을 벌려가 이래서 이게 탁 떨어지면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이 안에 나중에 벌집 됩니다. 그거 주의하시면 뭐 특별한 위험한 부분은 크게 없으니까 그 정도로 오늘 시설 프로그램, 그 다음에 안전에 대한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질문 있으신 분? 물은 여기 수도가 없어요. 수도가 없다 보니까 많이 불편하잖아요. 대신에 산물이 들어옵니다. 산물이 그것도 1년 12달 365일 막 무궁무진하게 들어옵니다. 요 위로는 민가도 없고 농사 짓는 사람도 없고 사람 통행이 일체 없습니다. 짐승들만 있고. 그래서 산물이 완전 깨끗한 산물이에요. 연못에 자세히 보시면 버들치 고기가 많고 또 그 도롱뇽이 많거든요. 쟤네들은 1급수 아니면 안 삽니다. 그래서 여기 물은 1급수인데 그래도 저 물을 먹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식수는 우리가 가져와서 먹고 뭐 씻고 하는 거는 저 물을 씁니다.